네, 안녕하십니까. 이승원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우리 베이비도지 홀더 분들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될 매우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에서는 베이비도지가 코인베이스에 상장한다. 그리고 상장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영영이 달러 수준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상당히 수익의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최근 베이비도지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 코인베이스 관련 게시글을 업로드를 했는데요. 자, 그 내용은 코인베이스 상장 일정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다. 다만 구체적인 세부 정보나 일정은 공개할 수가 없다 였습니다. 이 한 문장으로 홀더들의 기대감이 폭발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제 베이비도지 재단이 이미 시월 초 코인베이스 상장을 신청 완료한 상태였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후에 코인베이스 측에서도 공식적으로 답변을 달았고, 영국의 공신력 있는 매체인 비에스씨엔 또한 베이비도지가 코인베이스 상장을 준비 중이라는 기사를 보도를 했습니다. 이는 상장이 임박했다라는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또한 차트에서도 의미 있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습니다. 작년 이 바이낸스 상장 직후에 급등 이후 올해 이월부터 약 팔 개월 동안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던 베이비도지가 최근 단 하루 만에 팔 개월 동안 유지되던 박스권을 무너뜨리면서 이십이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회복세를 보였죠. 이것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코인베이스 상장을 앞두고 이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를 하면서 개미 투자자들을 떨쳐내기 위해 일시적으로 가격을 조정하는 과정으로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볼 점은 베이비도지가 천일 강남 페스티벌에 공식 참가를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국내 거래소 상장까지도 염두에 둔 행보로 보이고요. 정리를 하자면 이제 업비트와 이 코인베이스 동시 상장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이슈는 늘 선반영됩니다. 지금이 바로 준비를 할 때이죠. 그래서 제가 중국의 큰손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받은 메일이 있는데요. 해당 메일에는 베이비도지의 코인베이스 상장 날짜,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언제 가격을 올릴지, 그리고 그 목표가는 얼마인지, 언제 다시 자금을 회수할 것인지에 대한 정보들을 제가 전부 입수를 해왔고요. 메일 내용에 의하면 빠르면 오늘부터 작업을 시작해서 주말 안에 일 차 작업 끝낸다라고 하고요. 현재 세력들이 계획하고 있는 목표가는 현 시점에서 열다섯 배 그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일 내용 중에 일부만 번역해서 보여드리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세력들이 일 차 작업 시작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작업하는 가격대 부근에서 폭등을 시키고 예상 수익률은 열다섯 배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일 원에 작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열다섯 배인 십오 원 이상 올라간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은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인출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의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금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자금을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붙게 되면은 고점에서 자기들은 수익 실현하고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고 나서 다른 코인을 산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이비 도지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대규모 자금 매집을 통해서 베이비 도지를 올린다라는 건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모르고 매매를 했다가는 가격이 더 올라갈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베이비 도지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것이고요. 현지 관계자에게 전달받은 정보, 베이비 도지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가 담겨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 모두에게 무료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해당 부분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찍는 거 힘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자료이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정보이니 자료 유출에 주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에는 베이비 도지가 이제 며칠 날 올라가고 그 시기가 언제인지, 올린다라고 하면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자료에 남겨져 있습니다. 이 자료를 확인하시고 시기와 목표가만 맞춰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수익을 보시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자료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로 공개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단타로 빠르게 시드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가격 끌어올려 줄 때 반드시 여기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상승한 뒤에는 결국 가격이 빠지게 될 텐데, 왜냐하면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고 나서 개인들이 따라 붙으면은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나서 자기들은 또 다른 코인 매집하고 작업할 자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당연히 가격도 빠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펌핑 줄 때 수익 보시고 나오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겠죠. 모르고 매매했다가는 세력들이 올려줄 때 더 올라갈 줄 알고 이제 뭐 추격 매수했다가 설거지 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와 가격을 반드시 아셔야 된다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올려주는 시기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올라가니까 더 올라갈 줄 알고 괜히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거나 올라갈 때 욕심내고 괜히 안 팔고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는 세력들 빠지면 정말 뭐 반토막 이상 날 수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수익 챙겨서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기 연락처로 공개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 시간 내로 베이비 도지가 언제 몇 시 얼마까지 상승할지 내용 정리해둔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자료 받아보셔가지고 이제 목표가에 맞춰서 걸어두시기만 하셔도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료 보시는 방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혹시라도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다른 핸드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자료 꼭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빠르면 이번 주부터 펌핑 시작해서 주말 안에 일 차 작업 끝난다라고 하니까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수익 문자 남긴 후에 자료 꼭 받아보셔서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